안녕하세요. 4월 16일 목요일 청소년 큐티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임창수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큐티를 가지고 큐티를 묵상하면서 두 가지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누구이신가? 또 한 가지 질문은 사람을 변화시키시는 그 원동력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 두 가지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승천하시기 전에 승천하시기 직전까지 무엇을 하셨는지 보니까 제자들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안녕, 잘 있어 하고 쫙 승천하신 게 아니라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도 승천하시기 바로 전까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경 말씀을 깨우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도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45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늘 읽던 말씀이고 이미 다 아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말씀 속에서 새로운 것이 보여요. 그리고 그 의미가 곧바로 내 삶과 정확하게 연결이 되어서 마치 내 몸에서, 내 마음속에서 마치 스파크가 튀기는 것 같은 그러한 짜릿한 전율을 느낄 때가 있지 않았나요? 성경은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온 어떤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런 말씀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보니까 우리 주님은 승천하실 때에도 승천하시기 뿐만 아니라 승천하실 때에도 제자들에게 무엇을 베푸셨냐 하면 사랑을 베푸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떠나기 전에 제자들을 51절에서 축복하셨고 그들을 혼자 두지 않으신다던 요한복음 14장 18절의 말씀처럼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성에서 머물면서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제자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승천하시기까지 사랑하셨던 주님은 오늘 우리들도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누구든지 원하고 바라는 모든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성경을 풀어주시고 또한 제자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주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서 질문했던 그 두 가지가 있죠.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누구이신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기 전에 항상 먼저 기도를 해야 돼요. 어떤 기도일까요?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께서 말씀을 열어주실 것을 잠깐이라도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말씀을 읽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무엇인가? 원동력은 무엇인가? 바로 사랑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 승천하실 때까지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도 성령을 보내주신다라고 하시면서 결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성령님을 약속해 주셨죠. 오늘 성령을 받는 우리들도 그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늘 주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이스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주님 안에서 항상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